안녕하세요. 쉬리쌤입니다. 오늘은 제팔 강 인권과 직업윤리 이 부 노인학대 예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출발! 자, 노인학대 유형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복지법에 따르면요, 노인학대는 지금 나오는 이 일곱 가지 영역에 있어서 노인에게 행동을 하면 그러면 노인학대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 가지 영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보시는 내용은요, 골고루 돌아가면서 시험 문제에 출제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교재가 약간 변경됐기 때문에 재수생 여러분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자, 신체적 학대, 물리적인 힘이나 도구를 이용해 노인에게 신체적 손상, 고통, 장애 등을 유발하는 행위입니다. 즉, 물리적인 힘, 도구 이런 거니까 때리거나 꼬집거나 물건을 던져서 다치게 하거나 위협을 가하면 신체적 학대에 해당되겠죠? 뿐만 아니라 노인을 묶어놓고 가두고 집에 못 들어오게 하고 수면제를 먹여서 계속 재우고 이런 것도 신체적 학대에 해당됩니다. 한 가지 더, 강제로 원치 않는 노동을 시키면요, 역시 신체적 학대겠죠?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정서적 학대. 정서적 학대는 거의 대부분요, 말로 상처 주는 것들에 해당이 돼요. 정의 한번 읽어볼게요. 비난, 모욕, 위협, 협박 등의 언어 및 비언어적 행위를 통해 노인에게 정서적으로 고통을 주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어, 엄마 자꾸 그러면 양로원 보내버릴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는 협박이죠. 그러면 정서적 학대에 해당이 되고요. 엄마가 무슨 말을 하는데 계속 투명인간 취급하고 대답을 안 해요. 그럼 무시하는 거죠. 모욕을 주는 거죠. 그러면 정서적 학대에 해당이 됩니다. 세 번째, 성적 학대는요. 성적 수치심 유발 행위 및 성희롱, 성추행 등의 노인의 의사에 반하여 강제적으로 행하는 모든 성적 행위가 다 성적 학대에 들어갑니다. 노인의 신체의 일부를 막 만지고 성관계를 강요하면 그러면 성적 학대에 해당되고요. 사람들이 보는 데서 기저귀를 간다든지 이러면 수치심을 주는 거죠. 성적 수치심을 주는 이런 행위도 성적 학대에 들어갑니다. 네 번째, 경제적 학대는요. 노인의 자산을, 이거 중요해요. 노인의 자산을 동의 없이 사용하거나 부당하게 착취하여 사용하는 행위 및 노동에 대해 합당한 보상을 하지 않는 행위가 경제적 학대입니다. 제가 노인의 자산을 이것이 중요하다 그랬죠?
원래 노인이 재산이 있는데 그 재산을 동의 없이 막 사용을 해요. 아니면 몰래 빼돌려요. 그래서 내 맘대로 사용하면 경제적 학대고요. 또 어르신이 자기 돈인데 자기 마음대로 쓰지 못하게 해요. 그것도 경제적 학대고, 일을 했는데 돈을 안 줘요. 그것도 경제적 학대에 들어갑니다. 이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방임은요, 시험에 엄청 많이 출제되는 영역인데요. 부양 의무자로서의 책임이나 의무를 거부, 불이행, 포기하여 노인에게 의식주 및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해줘야 될 것을 안 해주는 것이 방임입니다. 엄마가 아파요. 혼자서는 병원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병원에 안 데리고 가고 방치해요. 그러면 방임입니다. 열이 나는데 해열제를 사다 주지 않아요. 보청기가 고장났는데 고쳐주지 않아요. 안경이 깨졌는데 사다 주지 않아요. 배가 고픈데 밥을 안 줘요. 이런 해줘야 될 것을 안 해주면 다 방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기 방임은요, 어르신이 노인 스스로 의식주 제공 및 의료처치 등의 기본적인 생존에 필요한 행위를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심신이 위험한 상황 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경우를 자기 방임이라고 합니다. 자꾸 정서적 학대를 해요. 막 무시하고 투명인간 취급하고 밥도 안 주고 방임해요. 그러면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차라리 죽자. 그래서 스스로 밥을 안 먹고 약을 안 먹고 물도 안 마시고 죽겠다고 결정해요. 자기 자신한테 해줘야 될 걸 안 해준 거죠? 부양 의무자가 노인에게 해줘야 될 걸 안 해주면 방임이고요. 자기 스스로 자기한테 해줘야 될 걸 안 해주면 자기 방임입니다. 되셨죠? 마지막으로 유기, 우리 유기견 들어보셨죠? 버림받은 개를 유기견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을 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을 유기라고 합니다. 스스로 독립할 수 없는 노인을 격리하거나 방치하는 행위. 가장 많이 나오는 예가 시설이나 병원에 어르신을 입소시켜 놓고 연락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버린 거죠. 꽃놀이 가요 엄마, 그리고 제주도 같은 데 갔다가 버려두고 혼자 비행기 타고 돌아와요. 버린 거죠. 이런 건 다 유기에 해당됩니다. 팔십팔 페이지에 노인 학대 사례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 사례를 통해서 좀 전에 배웠던 학대 유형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내용은요, 사골국처럼 우려서 시험 문제에 낼 만큼 낸 그런 아주 유명한 사례입니다. 다음은 노인 학대 상담센터에 의뢰된 실제 내용을 재구성한 것이다.
내용 볼까요? 저녁 일곱 시쯤 퇴근한 아들이 어머니를 찾았으나 시어머니에 관심이 없는 며느리는 오후에 나간 시어머니의 귀가 여부를 모르고 있었어요. 남편이 빨리 어머니 찾아와! 하고 성화를 했겠죠. 집 밖으로 나간 며느리는 여기저기 수소문하고 나서야 공원에 홀로 앉아 계신 시어머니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화가 난 며느리는 내가 노친네 때문에 진짜 힘들어서 못 살겠어. 안 들어오고 뭐해요? 라며 고함을 질렀다. 자, 말로 마음에 큰 상처를 주고 있죠? 이러면 무슨 학대라고 얘기했죠? 네, 정서적 학대입니다. 두 번째, 집으로 가는 길에도 어머니 걸음이 늦는다고 막 밀어서 넘어뜨리고 빨리 일어나지 않는다고 양 주먹으로 수차례 구타하고 발길질을 하여 시어머니를 넘어뜨렸다. 막 때리고 밀고 이런 거는 무슨 학대죠? 그렇죠. 신체적 학대입니다. 와, 진짜 너무 심하다. 그쵸? 근데 실제 사례를 재구성한 거래요. 우리 이런 사람은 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집에서 늦은 저녁 식사를 하고 소파에 앉아 쉬고 있는 시어머니께 에이, 꼴도 보기 싫은데 빨리 방에나 들어가지 왜 거기 앉아 있는 거야? 죽치고 앉아있지 말고 빨리 들어가요! 라고 소리를 질렀다. 자, 말로 마음에 상처 주는 말을 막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무슨 학대다? 정서적 학대다. 자, 다음날 어머니는 어떻게 됐을까요? 타박상과 갑작스러운 감기 증세로 몸져 누워 있었어요. 그런데 며느리는 아픈 시어머니를 병원에 데려갈 생각은 않고 하루 종일 방 안에 방치했어요. 자, 아픈 어머니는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는데 해야 할 일을 안 했어요. 그러면 뭐다? 방임이다. 며칠 후 시어머니 생신을 맞아 방문한 작은 아들이 용돈을 줬어요. 그 용돈을 빌려달라고 해서 다 써버리고 경로연금이 지급된 통장과 도장을 가져가서는 돌려주지도 않았어요. 작은 아들이 준 용돈은 누구 거? 시어머니의 자산이죠. 그리고 경로연금 누구 거? 시어머니 거죠. 그런데 시어머니 걸 가져간 거죠. 그러면 무슨 학대? 그렇죠. 경제적 학대입니다. 자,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 시어머니는 삶의 의욕을 잃었는지 세수도 안 해, 식사도 안 해, 그래서 몸이 날로 쇠약해져 갔답니다. 나의 생존을 위한 기본적인 것들을 하지 않는 것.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자기 방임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내용들은 모두 다 문제화돼서 시험에 출제되었던 내용입니다. 나왔으니까 안 나올 거야가 아니라 나오면 맞아야지 이런 생각으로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지금 나온 내용들은 뒤에 문제풀이에 넣지 않았어요. 여기서 확실히 알고 가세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노인 학대가 발생하는 요인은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노인은 경제적 상황이나 대처 능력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노인의 네 가지 고통 기억나세요? 사고, 가난하고, 질병이 있고, 할 일이 없고, 외롭고. 거기서 맨 먼저 나온 게 가난하고잖아요. 경제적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뭐 신체적 기능이나 인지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대처 능력이 떨어지십니다. 그러면 학대 비율, 학대 위험이 누가 더 높은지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남성 노인하고 여성 노인 중에서는 누가? 여성 노인이. 학력 수준은 어떨수록? 낮을수록, 연령은 높을수록 경제적 상황이 안 좋고 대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학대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일상생활에서의 의존성이 높기 때문에 학대가 발생합니다. 건강이 안 좋으니까 신체적으로도 의지를 하고, 경제 상황이 안 좋으니까 돈 문제로도 의존을 하고, 심리적으로도 의존을 하다 보니 부양하는 사람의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겠죠? 부양 부담과 스트레스로 인해 학대가 발생합니다. 세 번째, 가족과의 동거 여부, 부양자 특성 등으로 인해 학대가 발생합니다. 만약에 부양자와 동거할 경우에, 즉 어르신이 자식과 함께 살아요. 그러면 자식이 신체적으로도 학대하고 심리적 학대, 즉 정서적 학대도 같이 할 확률이 높겠죠. 그런데 부모님이 자식이랑 같이 살지 않아요. 동거하지 않아요. 그러면 찾아오지 않아. 그게 뭐죠? 방임이에요. 뭘 해줘야 되는데 해주지 않는 게 방임이죠. 그리고 연락을 끊어버려요. 그러면 유기죠. 그래서 방임이나 유기 등의 학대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남성 부양자는 주로 어떤 학대를 할까요? 우리 배웠던 일곱 가지 중에 주로 신체적 학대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여성 부양자는 우리 여성 부양자들이 대부분 밥 챙겨주고 옷 빨아서 입혀주고 이런 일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해줘야 될 걸 안 해주는 방임이 많은 편입니다. 자, 네 번째, 도움이 필요하지만 도움을 줄 사회관계망이 없을 경우에 학대가 발생합니다. 노인이나 부양자가 주변과 소통하지 않고 혼자 고립되어 있으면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옆에 도움을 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가족 내에서 학대가 일어나도 아무도 도움을 줄 수가 없으니 학대가 더 계속되겠죠. 다섯 번째는요, 강한 가족주의가 학대를 발생시킵니다. 우리 가족 안에서 일어난 일은 우리 가족 안에서 해결해야지. 동네 창피하게 어디다가 얘기를 해. 그래서 아버지가 술만 먹으면 엄마도 때리고 자식도 때리고 해도 말을 못하는 거죠. 창피하고 우리 가족의 일이니까 밖으로 새나가지 말라고. 이런 어떤 사회문화적인 요인이 노인학대 발생의 요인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노인학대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학대의 유형은 뭘까요? 제 옆에다가 정신방임이라고 써놨죠? 정신을 방임한다는 거예요. 자, 정은 뭘까요? 정서적 학대. 신은 신체적 학대, 방임은 방임입니다. 따라서 가장 많은 학대는 정, 정서적 학대가 되겠네요. 자, 학대가 발생하는 장소 일 위는요, 가정 내입니다. 그러다 보니 학대 행위자 일 위는 어디에서 나오냐면 가정에서 나옵니다. 가족을 구성하는 사람 중에 누구? 아들이 가장 많은 학대를 한다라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요양보호사는요, 노인 학대가 의심되거나 학대받는 노인을 보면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나 경찰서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노인 학대를 본 이웃이나 가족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신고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양보호사 같이 노인복지시설과 관련된 데 종사하시는 분들은요, 신고 의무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신고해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의무자이기 때문에 하지 않으면 과태료를 물게 되고요. 중요한 건 어디다 신고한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나 경찰서에 신고합니다. 자, 노인학대에 대한 문제를 아홉 문제 준비해 보았어요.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다음 사례에서 설명하는 노인학대 유형으로 옳은 것은 의료적으로 불필요한 약물이나 주사를 강제로 복용, 투입하게 한다. 원치 않는 의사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노동을 하도록 강요한다. 자, 첫 번째 경우는요, 수면제를 먹여서 계속 잠만 재우는 거예요. 그러면 신체적 학대죠. 두 번째는요, 강제 노동을 시킨 거죠. 그러면 신체적 학대죠. 정답은 오 번 신체적 학대가 되겠습니다.
이 번 다음 사례에서 설명하는 노인학대 유형으로 옳은 것은 허락 없이 노인 명의의 은행 계좌로부터 현금을 인출하여 사용한다. 노인 자신의 돈을 일상생활에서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통제한다. 자, 누구의 것을? 어르신의 것을. 노인의 자산을 허락 없이 인출해서 쓴다든지 노인의 자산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 무슨 학대? 그렇죠. 경제적 학대입니다. 삼 번 경제적 능력이 없는 노인의 기본적 생존을 위한 생활비를 지원하지 않거나 중단하는 것에 해당하는 학대 유형은? 이건 제가 일부러 한번 넣어봤어요. 경제적 능력이 없는 이라는 말 때문에 경제적 학대 고르실까봐 한번 넣어봤어요. 경제적 학대 고르시려고 그랬죠? 자, 경제적 학대는요, 노인의 자산을 내 맘대로 하는 게 경제적 학대예요. 그런데 경제적 능력이 없는 노인의 기본적 생존을 위해 생활비를 줘야 되는데 해줘야 될 걸 안 해준 거예요. 즉, 부양 의무자가 부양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방치한 것. 그러면 어디에 해당되죠? 방임에 해당되죠. 따라서 정답은 이 번 방임입니다. 문제 사 번. 다음 사례에서 설명하는 노인학대 유형으로 옳은 것은 쪽방에서 생활하고 있는 대상자는 일 개월 전에 배우자와 사별했대요. 그리고 나서 식사를 거부하고 약 복용을 중지한 채 홀로 지내고 있다. 그 결과 체중이 급격히 줄고 날로 기력이 쇠약해지고 있다. 자기 자신한테 밥도 안 주고 자기 스스로한테 약도 안 주고 마치 죽기로 작정한 것 같죠? 그러면 뭐다? 그렇죠. 자기 방임이다. 정답은 삼 번 자기 방임입니다. 문제 오 번. 다음 사례에서 설명하는 노인학대 유형으로 옳은 것은 노인이 원치 않는데 강제적으로 입맞춤을 했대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보는 앞에서 노인의 기저귀를 막 교체했대요. 아이, 창피하겠다. 그쵸? 그러면 성적으로 학대를 한 거겠죠? 정답은 삼 번 성적 학대입니다. 문제 육 번. 다음 사례에서 설명하는 노인학대 유형으로 옳은 것은 노인과의 접촉을 기피한다. 야, 할머니 냄새나니까 옆에 가지 마. 밥 따로 먹어. 그런 거죠. 노인의 사회관계 유지를 방해한다. 친구 못 만나게 하는 거죠. 세 번째, 의사결정 과정에서 소외시킨다. 마치 없는 사람처럼. 자기들끼리 다 얘기하고 결정해요. 자, 이런 경우는 어떤 유형이죠? 그렇죠. 정서적 학대입니다.
문제 칠 번. 대상자의 자녀들이 노인을 시설에 맡기고 간 이후 주거지를 옮기거나 이민을 떠나 전혀 연락이 닿지 않는다면 이에 해당되는 학대 유형은? 하고 물었습니다. 시설에 맡기고 간 이후에 연락을 안 한다는 건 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버린 것은 유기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정답은 일 번 유기입니다. 자, 칠 번까지는요. 학대 유형 일곱 가지를 제가 다 문제로 내보았어요. 고르실 수 있겠죠? 일곱 가지의 학대 유형이 골고루 돌아가면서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다 알아두셔야 합니다. 문제 팔 번. 노인학대의 발생 요인과 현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여성 노인보다 남성 노인의 학대 피해가 많다. 자, 이런 문제 나오면 여성 노인이 많다는 거야, 남성 노인이 많다는 거야? 막 잘못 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럼 저처럼 줄을 치세요. 여성 노인보다, 요건 비교하는 거고요. 뒤에 누구의 피해가 많다? 남성 노인의 학대 피해가 많다라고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여성 노인의 학대 피해가 많아요? 남성 노인의 학대 피해가 많아요? 여성 노인이 많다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가정 내에서 노인 학대 행위자는 며느리가 가장 많다 그랬어요. 며느리가 많나요? 아니죠. 누구? 아들이 가장 많습니다. 삼 번. 경제적 학대와 신체적 학대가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다. 기억나시나요? 정신방임. 정서적 학대, 신체적 학대, 방임 순으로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죠. 경제적 학대는 외우지 않았었잖아요. 그쵸? 틀렸습니다. 사 번. 강한 가족주의 의식은 노인학대를 은폐하거나 촉진할 수 있다. 그렇죠. 강한 가족주의 의식으로 우리 가족 일은 우리가, 우리 가족의 일이 남들한테 알려지면 창피해. 그래서 쉬쉬하면 노인학대를 은폐할 수 있고 계속해서 재발해서 노인학대가 일어날 수 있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오 번. 부양자의 부양 스트레스가 노인학대의 직접적인 원인은 되지 않는다. 노인학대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구 번입니다. 동료 요양보호사가 업무 수행 중 대상자를 학대하는 것을 보게 되었을 때 대처 방안으로 옳은 것은?
이 문제도 굉장히 자주 출제됐던 문제고요. 의외로 틀리신 분들이 있대요. 대상자를 학대하는 것을 보게 되면 사실 의심만 돼도 어떻게 하라고요? 신고하라고요. 어디에다가? 노인보호 전문기관 또는 경찰서에 신고한다. 꼭 기억하세요. 자, 일 번. 보호자에게 사실대로 알려준다? 아니요, 신고하라고요. 대상자에게 대처 방법을 알려준다? 아니고요. 동료의 입장을 생각해서 모른 척한다? 현실적이네요. 그러나 틀린 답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즉시 신고한다. 신고 의무자니깐요. 정답 되겠습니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오 번. 동료 요양보호사에게 학대를 하지 말라고 말한다. 말만 하고 신고 안 한 거죠? 이러면 오 번 쓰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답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노인 학대 예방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비교적 쉬운 내용이었죠? 이것이 학대인 줄 모르고 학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잘 배워서 현장에서 학대하지 마시고 사랑과 존중으로 어르신들을 대하는 훌륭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힘입어 저는 요양보호사의 인권보호 직업윤리를 빨리 찍어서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열공!